자, 형님들, 코시엘니 7카 도전인데 지금 주인분이 준비한 제물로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느낌 안 좋은데? 아, 불안불안한데 이거? 터트리다 붙으면 바로 갈게요. 좀 약간 포기하고 갑시다. 말하는 거 봐, 개웃겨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스케줄 들어가면은 좀 진지충으로 하고. 자, 원뻥. 스케줄 딱 가기 전에 농담 따먹기 한번 하고 또 스케줄을 가고, 이런 식으로. 자, 두 번째 출발. 보통 몇 시까지 하세요? 보통 한 3, 4시, 많으면 5시까지 하는데, 저는 일 때문에 좀 방송 늦게 켜서 좀 늦게 하는 편이긴 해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 팀. 요거 다음에 그거 가자. 라디아. 재물 가자. 고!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루에 3, 4시간 잔다 이렇게 알고 계신데, 쉬는 날에는 푹 잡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, 형님들. 자, 그 다음 고! 오! 야, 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잠 부족하면 지각도 하지. 그지? 조금 자고 오니까. 일곱, 일 끝나고 조금 자고 오니까. 말 걸지 마라, 이거. 붙인다. 따세이! 솔직히 말할까요? 안 붙을 줄 알았어. 와, 안 붙을 줄 알았거든요. 솔직히 약간 포기하고 갔는데, 아, 이거 붙네. 하, 지렸다. 아까 야, 진짜 안 붙었어요. 축하드립니다, 주인분. 잘 쓰세요. 고맙습니다. 하, 코시엘니 7카. 왠지 내 삘에 금카로 올 것 같다. 축하드립니다. 잘 쓰세요.